잉. 아, 얘네 좀 다 세 보이는데? 응, 안 싸우고 지나갈 거야. 어, 뭔 소리야? 씨발, 쓰레기를 왜 주는 거야? 아, 아, 짱, 짱. 살았죠? 됐다. 지금 굴르고. 아이고. 아, 내 소울 씨발테. 느낌이 굴러야 되는 느낌인데, 아니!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자, 가자. 자고로 용들도 무관이 쩝니다. 복주 절단기 들고 찾아갈 거야. 또 땅콩 파괴자라고? 한 낭시 아니 무슨 소리예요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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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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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호! 어, 앞잡 되나? 아니다, 죽겠다. 됐다. 죽였어, 죽였어. 세 마리나 모여있네. 정모중. 아이고. 아, 선생님! 아, 껴안기는 조금 백만 원이에요. <laughs> 아, 잠시만, 얘들아. 아, 껴안지 좀 말아봐! 진짜. <laughs> 안 돼! <laughs> 누가 껴. 아, 팬 서비스 너무 과했는데? 이런. 아! 칼이 일도 안 맞는데? 아! 아! 안 돼! 안 돼! 아, 에바, 에바, 에바. 아, 진짜. 아니, 얘 너무 피가 떼진대요? 생각을 했어. 오늘 패턴을 보고 내일 잡는 거야. 내일 미디리를 잡고 교창을 잡고 그러면 그 다음날에 이 회차를 도는 거야. 나쁘지 않지. 미디르 백이십 트가 응원합니다. 와, 설마 춘배님 백이십 트 안에 못 깨겠어요? <laughs> 내가 백이십 트 안에 까, 깨면 나 미만 잡? <laughs> 어, 죽었다. 자, 열여섯 번. 살아, 어? 한 거였어? <laughs> 죽으면 귤 까먹으려고 귤 줄었지.
찍! 찍! 끔살. 오늘 깨고 싶지 않아요. 오늘 일 회차를 벗어나고 싶지 않아. 내일 깨고 싶어.
다음 날.
자, 불 뿜어! 호짱! 찹! 찹! 둘, 셋, 넷, 다섯! 도망쳐! 도망쳐! 하짜! 하짜! 도망치고, 도망치고, 도망치고! 도망치고! <laughs> 도망쳐! 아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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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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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피하고 내려와서 근데 톡! 도망쳐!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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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아니 제발. 아 진짜 파. 호짱. 나이, 아이구야. 찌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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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뿌. 아! 오늘 안에 내가 미디를 잡는다, 못 잡는다 해가지고 추첨해가지고 치킨이나 이런 거 줄게요. <laughs> 춘배가 미디를 잡는다. 이 미디르가 춘배 잡는다. 자, 기다려 기다려 시작! 열 시 안에 싹 가능해. 님들 나를 믿어봐. 나를 믿어. 개인적으로 그렇게 막 못하지는 않아요, 님들. 어딨어 미디르. 그건 망상이야, 배. 자, 이 악물고 합니다. 아니 님들 이상하다. <laughs> 나 분명히 이번 판 필 좋았는데. 아니. <laughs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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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직 이십 몇 회예요, 여러분. 날 믿어. 저 깹니다, 깹니다. 아, 진짜 깨요. 투표 바꿀 수 있나요? <laughs> 아니, 못 바꿔. 열 시 전에 깬다니까, 님들. 아우, 쉣. 아하. 아! 아니야! 쉣! 어, 어떻게 살았어? 아! 미디를 들어 고르면 된다고요? 아, 아, 아. <laughs> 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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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피해야지! 안 돼! 찍힌다! 아, 존나 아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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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히트박스 일 안 하네. <laughs> 아구. 우후! 안 돼! 아! 호이, 아우! 유다이, 유다이, 유다이예요. 내 뼈! 간다. 나 곽춘배. 오늘은 미디르를 잡을 거 말 것이다. 아, 문투표 이예요. 어허, 어허, 어허. 라이언! 톡, 톡, 톡. 붕! 톡! 붕!
우! 우! 아, 깜짝이야. 아이씨. 보이자. 보이자. 굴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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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르고. 한 번 더. 나이스. 굴러, 곽춘배 굴러. 곽춘배 나와. 곽춘배 어딨어? 안 돼. 굴러. 아이고. 아이고. 오. 오. 자, 굴러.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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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빠져. 춘배는 빠져있어. 뒤지기 싫으면. 안 돼. 안 돼. 아유, 아프다. <laughs> 홀짜, 홀짜. 핫, 핫. 독, 독. 우와, 와, 와. 아! 안 돼, 독, 독, 독. 핫. 도망가, 밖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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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밖으로. 나이스. 자, 이거 똑같이 몸 안으로. 시. 핫, 핫. 나이스. 앞잡. 아주 좋아, 아주 좋아. 아, 나를 믿었던 투수들이여. 야, 백이십 주 나와. <laughs> 앞으로 누님이라 부르십시오. 세 명을 뽑을게요, 세 명. 믿음 없었는데 잡았네. 자, 일단 한 분 먼저 뽑겠습니다. <laughs> 어, 자. <laughs> 그 다음, 다음 분, 다음 분 추천합니다.
아저씨 감사합니다.
두 번째. 아, 팬티 가면님 계십니까?
팬티감, 야.
야, 어떤 치킨, 어떤 치킨? <laughs> 발결이 기분이가 좋아. 아, 존스님!
조비존스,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
<laughs> 오케이. 아, 믿음을 주신 여러분 정말 고맙고요. 아, 봐봐. 실패! 아니다. 못 잡고 빤스라 한다. 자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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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다 나를 못 믿는 사람들. 이거 안 되겠어. 이거 안 되겠어. 이제 투수들이 달려오는 거 아니야? 아, 불신론자들이 막 달려오고, 왜, 왜 깼어? 열 시까지, 열 시까지 못 깨야지. 왜 깼어? 막 이러는 거 아니야? <laughs> 뭐야?
이후 곽춘배는 교회의 창과 피브이피를 하며 행복한 망자가 되었습니다.
아, 뭐야? <laughs> 아, 아파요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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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린다, 갈린다, 갈린다. 패치다, 힘을 내요, 패치다. 나이스.
끝.
이제 인사해 bye bye. 다음 방송에서 다시 만나. 너 생각에 웃음 나와. 잊지 말고 다시 돌아와. C B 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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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B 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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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B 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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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B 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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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.